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펩트론 분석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번 대선에, 어, 대선 관련해가지고 아직은 급등 나오지 않았지만 정말 정책 관련 급등 나올 추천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 펩트론이 지금 이십만 원 선을 이때 딱 돌파를 하고 나서도 더욱더 상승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새롭게 써 놨는데, 자, 오랜만에 이 호재성 뉴스가 하나 이렇게 딱 나왔어요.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지금 장기 지속형 그 기술 개발에 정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우리 펩트론이 일 개월 이상 이 장기 약효 지속형 이 주사제에 대한 국내 특허를 받았다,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 뉴스에 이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죠. 이미 이거 호주 어, 특허 등록이 됐던 거고요. 지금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일본, 뭐 중국 이렇게 해가지고 무려 이십여 개국에서 이 특허 출원 어, 완료를 해둔 상태고요. 각국 심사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뭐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자, 이미 나와 있는 이슈라는 거예요. 이런 뉴스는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적으로 뭐 특허 어디 나왔다, 어디 등록됐다, 이런 것들은 계속 나오게 될 거고, 결국 우리가 이 뉴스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스마트 대포 플랫폼에 대한 기술력, 자, 여기에 대한 재확인, 그리고 이런 각국에 대한 특허 등록으로 이 핵심 기술에 대한 글로벌 보호 체계가 강화가 되면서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이 상업화, 자, 여기에 중요한 기반으로 이렇게 딱 잡혀가고 있다. 이 정도로 받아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펩트론이 제가 이 십팔만 원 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딱 저항을 받고 있는 어, 이 시점, 자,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상승 각도가 살짝 누우면서 이 이십일선을 딱 깨버린 이날, 자, 이날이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주가는 지금 횡보를 하는데 이 보조 지표들은 상승을 하는 뭐다? 다이버전스. 자, 이게 나오면서 이 급등 시그널이 딱 떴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기회로 삼으셔야 한다. 말씀드린 대로 급등 딱 나오면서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잖아요. 자, 제가 이 영상에서 지금 우리 이 펩트론이 이런 추세적인 상승 끝에 정말 마지막 급등을 만들 그 트리거가 될 이 호재가 하나 있고, 그걸 토대로 제가 자신 있게 이런 추가적인 앞으로 나올 이 상승이 나올 거다, 어, 마, 말씀드리고 분석을 해드렸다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아직 제가 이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공유해드렸던 이 호재는 아직은 나오지가 않았다는 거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나 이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딱 터트릴 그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한다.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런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자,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랑 동일한 맥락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또 하나 강조 드리는 게 있죠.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사실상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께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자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어, 이 펩트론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일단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펩트론이라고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펩트론 핵심 요약본 리포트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편안하게 하지만 확실한 대응 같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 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왜 적어놨냐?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는 거잖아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 매도가를 산출해가지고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급등 마지막 큰 파동이 나올 텐데 곧바로 들어 올리겠습니까? 자, 여기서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왜 이 자리에서부터 이런 흔들기 이후에 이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어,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시나리, 어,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가 나오면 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무료로 어, 무료인 만큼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눌러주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 삼아서 맞춤 대응까지 해주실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펩트론 종목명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정말 커다란 수익까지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정말 말씀드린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어 진짜네 하면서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이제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혹시라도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요. 수익 중이신 분들은 훨씬 더 커다란 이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펩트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매매하셔서요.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숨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